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Korean traditional restaurant, 이야기가 있는 전라도 음식 한정식집 왔습니다. 오래간만에 왔네요. 한정식집. 어, 전라도의 음식을 대표하는 이 강진, 예, 남도답사 유산 일 번지죠. 강진에 있는 어, 한정식. 이 전라도에서도 강진 한정식은 좀 유명한데 어, 오늘은 한정식 예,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날씨 되게 좋죠. 여기 아름다운 곳인데 주차장도 굉장히 넓고 이렇게 이제 예, 외부는 모습이 갖춰져 있고요. 정원도 이렇게 꾸며져 있습니다. 이 한정식집 몇 곳이 있는데 여기도 꽤 유명한 곳인 것 같아요. 이 안쪽 들어가서 음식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격은 이렇게 한 상에 이렇게 받는 것 같아요. 정 일 품, 이 품, 삼 품. 여기 보니까 소나무도 이렇게 있는데 어, 이제 십만 원이 가장 저렴하네요. 네 명이 한 상이니까 한 이만 오천 원 꼴 하겠네요. 그 다음에 얼마죠? 그 다음에 삼만 원인가요? 삼, 사, 십이, 사, 사, 십육, 일 인당 사만 원. 이렇게 가격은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전라도 강진읍, 강진 농고 옆에 있는 이 다강 한정식이라는 곳입니다. 저도 처음 왔습니다. 한정식 어, 한 일 년 반 전에 와서 한번 소개를 해드린 적이 있고, 어, 여기 이제 온 거는 어, 오래간만에 왔습니다. 자, 장독대도 이렇게 있네요. 된장 같은 게 있는 것 같아요. 자, 안으로 들어가 보죠. 자, 실내 들어서면 이렇게 손을 씻는 데가 있습니다. 네, 이거 잘 해놨네요. 어, 이렇게 안에 이렇게 있고, 우리 사장님 성함이 문막내 성함, 사장님이신 것 같으세요. 상도 받으셨네요. 멋지세요. 뭐 훈장도 있고, 예, 되게 되게 멋지신 것 같은데요. 예, 전라남도에서 하는 어, 이런 지정서도 있습니다. 남도 음식의 우수성을 널리 홍보하기 위해 남도 음식 명가라고 합니다. 음식은 이렇게 나오는 것 같은데 실제 이 모습하고 예, 안에서 진짜 나오는 음식하고 예, 비교를 해보면 맛있겠네요. 재밌겠죠? 자, 이렇게 실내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 한정식 집 대부분 보면 이렇게 이제 앉아서 좌식으로 했었는데 여기는 다 입식으로 바뀌었네요. 요즘 뭐 트렌드가 이렇게 바뀐 것 같습니다. 이렇게 지금 돼 있고, 요 앞에는 여기서 키우는 강아지인 것 같은데요. 강아지가 완전히 그냥 이 진돗개 같은데 팔자 늘어지게 있네요. 와, 우리 강아지 완전히 그냥 좋네, 아주 그냥. 어? 야, 이 한정식 개를 여러분들은 보고 계십니다. 자, 여기 이제 예약을 하면 이렇게 방에서 먹을 수가 있고요. 어, 안쪽 바깥쪽은 홀에도 자리들이 한 삼십 석 정도 있습니다. 굉장히 큰 곳이고, 여기 강진 청자, 예, 이조 중기, 조선 중기에 있었던 강진 청자, 예, 명, 진품 명품, 예, 이런 게 돼 있네요. 지금 시간이 열한 시 반 예약을 해가지고 대부분 지금 예약이 돼서 이렇게 있는 것 같습니다. 가정의 달이다 보니까 이렇게 부모님들하고 가정 함께 할 수 있는 어, 그런 느낌들을 받을 수 있습니다. 방은 이름이 뭐 청자, 예, 강진의 다산초당 유명하잖아요. 영랑생가 이렇게 이름을 어, 지어서 특색 있게 준비를 해 놓았습니다. 자, 이제 밥을 먹으러 가겠습니다. 자, 이제 음식은 기본 상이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렇게 세팅이 기본적으로 돼 있고 아직 메인 음식들은 안 나왔어요. 여기 강진 투하죠. 지금 손님들이 점심 때 한꺼번에 몰릴 것 같아서 미리 해놓고 이제 나머지는 이렇게 순서대로 이렇게 들어올 것 같습니다. 요게 맛있겠네요.
오렌지다.
자, 이거 샐러드를 먼저, 먼저 먹어보겠습니다. 이 샐러드가 소스를 직접 이렇게 주걱으로 퍼서 만들어준 거 보니까 흑임자가 좀 들어간 것 같은데 되게 진하고 고소하네요. 요거 한번 맛을 보도록 할게요. 자, 음, 이거 직접 만들어. 되게 고소하고 진한 맛이 느껴지네요. 이거 맛있네요. 이거. 오, 음. 담백하고 건강하고 고소한 맛이 나고, 이게 부꾸미입니다. 전라도 나오는 전통 음식 부꾸미. 이거 이게 찹쌀에다가 판 넣어가지고 전같이 만든 건데 전라도 오시면 많이 먹을 수 있는 건데요. 한 접시 딱 이것도 음, 맛있어요. 쫄깃쫄깃하고 고소해가지고 입맛을 돋구는데 좋은 것 같아요. 밑반찬이 조금 나왔고 조금 지나면 이제 본 음식들이 쭉 나올 것 같아요. 이제 정이품으로 시켰습니다. 정일품, 정이품, 정삼품. 중간. 이게 딱 영업적인 그거 같아요. 딱 중간을 고를 수 있겠어요. 중간이 십이만 원, 일 인당 삼만 원. 그럼 비주얼 일단 한번 보시죠.
너희 뭐 먹을래? 뭐 줄래? 야,
여기 안 짜, 잘라줘야 되는 거야.
이거 고추 찢어 먹어? 그게 뭐 아니지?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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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는다고? 어, 그래 먹어 그렇지.
먹으라 여기.
자, 일단 일 차로 요리가 또 한 번 더 나왔습니다. 예. 자, 이거는 뭐 죽도 나왔네요. 이 죽도 있고. 예, 요리가 다 나온 건 아닌 것 같고 이렇게 한번 먹으면 그 다음 또 요리가 나올 것 같습니다. 자, 요거 죽인데 뭔지는 모르겠어요.
애들 건죽 다 준비해.
이렇게 걸쭉 한 게 뭐예요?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게 이름이 뭐예요? 이게? 무슨 죽이에요?
들깨죽. 들깨죽.
들으셨죠? 네. 들깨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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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깨, 들깨, 들깨죽.
들깨죽.
방금 말하고 있는 사이에 이제 와, 이거 비주얼이 되게 좋네요. 전복 버터구이 같은데요. 이거 이거 한번 먼저 먹어볼까요?
어디
네, 맛있는 음식 많이 나오죠. 이거 한번 여기 안에 내장도 있네요. 음.
가위로 너무 뚱뚱한데.
자, 이거는 이제 강진 한우로 만들었던 음, 육회 노란색 계란 비주얼 되게 좋죠.
유진아 먹을 수 있겠어?
이거를 터트려 가지고 이렇게 이제
절반 잘라 먹어? 베어서 먹을 수 있겠어?
맛있겠죠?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좀 잘라줄까? 아니, 고기 잘라줄까?
음, 좋은 거 많이 먹네요 오늘.
이제 홍어 한번 먹어볼래, 얘들아?
음,
맛있어. 먹을래?
싱싱하네요. 이게 한지에서 산지에서 바로 나타나고 있고, 강진이 그 뻘도 있고 바다도 있고 또 산과 들 많이 있어가지고 식자재가 되게 풍성하게 공급이 되는 것 같아요.
뭐 고기야? 고기 없어. 고기 이거 한 명도 안 먹으면 먹어야 되는 거야.
양념도 많이 들어가고 김치도 맛있고. 요거는 이제 여러분들 보시면 이제
너무 싸다.
전라도를 대표하는 음식 중에 하나인데 이 상합, 삼합이에요. 예, 홍어 삼합. 지금 여기 홍어, 그리고 묵은 김치, 이 돼지고기. 이게, 이게 오랫동안 숙성된 건지 모르겠어요.
고기. 야.
아, 냄새가 좀 나네요.
고기가 없,
숙성된 거 이렇게
다른 고기, 다른 고기가 더 나오거든?
너 다른 고기 먹어. 이거 먹을래?
묵은 김치 해가지고 이 돼지고기 삼합 김치 하나 더 할게요. 홍어 삼합. 야, 이거 뭐 기가 막힌다 이거.
고기 먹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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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밥도
잡채요.
먹을까?
회, 회, 방어 같아, 방어, 방어에.
이제 줄까?
음, 좀 더 먹으면서 또 소개해드릴게요. 자, 방금 또 요리가 하나 더 왔는데 이건 새우 왔습니다.
음, 야.
새우를 대야에다가 가운데를 또 버터랑 이렇게 해가지고 나온 것 같은데 비주얼이 좋네요. 이게 맛있게 보입니다. 요리가 계속 하나씩 하나씩 뭐 추가되면서 나오고 있어요.
여기 뭐 먹지? 약간 미란다 바꿔달라고 안 돼?
미란다 있어요?
자, 지금 이제 떡갈비가 나왔습니다.
아니 아까 그랬잖아 이거.
이제 한번 상에 딱 한번 치워주고 새로운 또 요리들이 또 세팅이 됩니다.
이거 미란다랑 케이크인데.
종류가 이제 몇 개가 될지 모르겠네요.
네.
자, 이 떡갈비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막 지글지글 막 소리가 막 맛있게 나네요, 여러분들. 맛있겠죠? <laughs> 여러분들 죄송합니다. 이렇게 혼자만 맛있게 많이 먹어가지고 강진 한번 여행 오시면은 이렇게 한정식도 한번 보시고, 이 다산초당 백련사 정약용 선생님의 유적지가 있던 곳이거든요.
생활.
이 볼만한 게 많이 있습니다. 맛있는 음식도 있고.
음. 요거는 이제 탕수육?
탕수육, 버섯 탕수육.
탕수육, 버섯 탕수육.
예.
네, 버섯 탕수육. 바로 이제 새롭게 신상 요리 와서 이것도 먹어보겠습니다. 음. 버섯을 이렇게 튀겨서 탕수육으로 나온 것도 있고, 아침 요리가 이게 전으로 나온 것도 있습니다. 이게 버섯, 버섯 무슨 버섯인지 아시죠? 우리 버섯 사장님도 계시는데 표고버섯인가요? 표고버섯. 음. 네, 버섯 안에 위에 뭐 들어갔어요? 이게 새우, 새우를 다진 게 들어가 있고, 이 맛은 담백한 맛이에요.
식사?
담백해가지고 자극적이지 않고 짜지도 않아요.
밥 주세요?
네. 끝났나 봐.
음, 락페트 먹으니까 맛있고, 이제 대망의 새우. 와, 이거 새우 이거 남해 바다에서 잡았던 그죠? 새우 잘 까기가 귀찮아서 잘 안 먹게 되는데 이건 다 까져가지고 양념까지 다 발라줘서 맛있습니다.
끝났나 봐. 이제 바쁜데.
음. 이제 이제 이거 끝나고 이제 밥 나온 거, 식사 나온 거 봐요.
엄마가 말하는 낚시 안 하는데.
밥도 한번 봐볼게요. 오. 자, 이제 점심, 네, 밥 식사, 식사가 나왔는데, 예, 보시다시피 식사 이게 메인 요리죠. 식사 요리로 간장게장, 밥도둑 간장게장, 그리고 보리굴비, 예, 그리고 묵은 미역국, 예.
애기들 밥 먹어?
이 보리굴비 요거는 굴비 말려가지고 보리 속에다 넣어서 먹는 음식인데, 이쪽 향토 음식으로 어, 되게 알려진 음식입니다.
맞습니다.
한 여름에는 요거를 어, 된장국에 말아 먹어도 좋고, 어, 녹차에다가 얼음을 타가지고 예, 고추장에다 찍어 먹으면 별미입니다. 간장게장 요 두 개. 지금 배가 사실 좀 부르긴 한데 요거 음식 두 가지 있으면 또 안 먹을 수 없죠.
같이 볶음 먹었어요?
좀 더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맛있게 먹게, 먹을게요. 자, 이제 밥 먹었습니다. 보리굴비. 요거는 좀 고추장에다 딱 찍어서 이렇게 먹으면 더 맛있는데 고추장이 없어서 그냥 밥에다가 보리굴비 먹어보겠습니다. 음. 어, 이 밥도둑 짜지 않네요.
아, 이건 잘 먹네.
누구세요? 이리 와.
음, 싱싱해. 요거는 이제 그 뚜껑 요거 이거는 이제 밥 비벼 맛있겠죠? 이렇게 해서 밥을 또 먹으면 요거는 이제 아들한테 양, 양보하고. 자, 오늘 강진에 와서 어, 여기 한정식집 이름 생각 안 나네요. 다강 한정식 안심식당. 예, 오늘 저, 저 유튜브 촬영하면서 이거 이렇게 해서 제작비가 제일 많이 들어간 것 같습니다. <laughs> 그래서 맛있게 먹고 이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도 강진 오시면은 어, 이렇게 보시고 맛있는 음식도 즐기시면서 행복한 시간들. 누구십니까, 어르신? 인사, 인사해줘. 인사해줘. 조카랑 같이 있습니다. 그래요. 그럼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예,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